엑스 이십사가 로건을 끝장내려 할 때 로라가 아다만티움 총알로 머리를 박살내는데, 하지만 로건은 이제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는데
You don't have to fight anymore.
로라는 슬픔에 빠지게 되고 그렇게 로건은 영원한 삶에서 해방되어 눈을 감게 되죠.
A man has to be what he is, Joey. Now you run on home to your mother. Tell her everything's all right.
로라는 십자가로 꽂혀있는 나뭇가지를 로건에 어울리게 위치를 바꿔주고, 하지만 훗날 웬 이상한 놈이 나타나는데
Wolverine is not dead.
로건의 묘를 파묘하는 데드풀인데요.